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팔 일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입니다. 오늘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분석, 두 번째 알트코인 차트 분석, 이렇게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분석부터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 영상이 아주 짧고 짧고 굵게 영상 찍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크게 지금 보는 관점이 view가 달라지지 않아서 오늘 짧게 보고 영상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메모장에 썼듯이 네 시간 차트 한번 볼게요. 네 시간 차트로 보시면 큰 그림에서 큰 그림에서 어떤 식으로 흘러가냐라고 했을 때 상승 채널로 흘러갑니다. 대략적으로 최저점이 오만 팔천구백이십구, 그죠? 그리고 최고점이 대략적으로 여기 구간이죠. 육만 팔천사백십육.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이 흔적을, 발자취를 한번 따라가 보자면, 따라가 보자면 이런 식으로 고, 저점 나오죠? 고점 나오죠? 저점 나오죠? 대략적인 고점이 나옵니다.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 채널로 지금 흘러갔다. 그리고 여기서 매물대를 계속 옆으로 기면서 다시 한번 고점을 높여주는 그런 상승이 나왔다. 그래서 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때요? 이런 식으로 상승 채널, 유의미한 상승 채널이 지금 형성이 됐고, 이 상승 채널 안에서 안에서 현재 움직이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첫 번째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더 자세히 자세히 들여다 본다면 삼십 분 차트로 더 자세히 들여다 본다면 현재 여기 여기가 지지라인이죠. 그리고 더 자세히 좀 설정을 해볼게요. 제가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channeling을 만들어서 삼십 분 차트 좀 자세히 한번 더 보자고요. 어, 뭐야? 어? 왜 녹화 준비 중이 뜨고 이게 안 눌러지지? 어, 눌렀습니다. 그죠? 어허, 죄송합니다. 채널 빨리 그어볼게요. 저점과 그 다음에 여기 지지라인 한번 이어보고 최고점을 이어보면은 대략적으로 이런 channeling이 나오죠. 그럼 저점, 그 다음에 여기가 고점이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를 제가 저점으로 저점으로 형성을 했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이때는, 이때는 지지 라인이 나왔는데 어때요? 상당 채널, 상승 채널의 하단선, 하단선 부근은 어때요? 이때는 닿지 않았죠? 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상단선, 상단선 닿았을 때가 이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첫 번째 channeling을 첫 번째 터치를 해줬고요. 두 번째 지지 라인이 나왔고, 그죠? 그리고 첫 번째 저항 라인이 나왔고, 두 번째 저항 라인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두 번, 첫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이런 식으로 움직인 거죠. 상승 채널이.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는, 이제는 여기가 세 번째, 세 번째 지지 라인이 나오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가 첫 번째, 두 번째, 여기 세 번째 지지 라인이 나오는 거고, 첫 번째, 두 번째 저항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세 번째 때 다시 한번 크게 올려주면, 올려주면 대략적으로 몇 케이까지 갈 수 있어요? 대략적으로 칠십일 케이까지도 보여요. 상승 채널로 보면. 왜냐면 이런 식으로 얘가 올라갔다가 옆으로 비비고 여기까지 왔죠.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올라간다면은 여기서부터 쭉 올라간다면 대략적으로 칠십일 케이까지 갈 수 있다. 충분히 칠십일 케이까지도 갈 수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상승 채널 안에서 움직이는 건 괜찮아요. 상승 채널 안에서 움직이는 건 괜찮은데 이 상승 채널을 밑으로 벗어났다. 다시 한번 상승 채널의 하단선 지지 라인, 어이구 어이구 뭐야, 갑자기 어 자기 멋대로 노네 마우스가. 여기 지지 라인 있죠? 이 지지 라인 있잖아요, 여기가. 그리고 지금 여기가 이제 마저 세 번째 지지 라인이죠. 그럼 여기 지지 라인이, 이 세 번째 지지 라인이 어때요? 하방으로 뚫리게 되면, 하방으로 뚫리게 되면 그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지지 라인 제가 여기 써드렸죠. 대략적으로 저점부터 고점까지 이은 이 상승의 영 점 이삼육 구간까지 되돌림을 주고 상승을 하냐, 또는 대략적으로 이 큰 상승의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눌리고 눌리고 되돌림을 주냐, 이런 식으로 저는 영상을 바라본다고 했죠. 그래서 제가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잖아요. 시나리오를 그냥, 그냥 여기서 상승 채널을 타고 올라가는 시나리오, 이 첫 번째 시나리오, 저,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정 없이 올라가는 첫 번째 시나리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상, 상승 채널의 하단선을 깨 부수고 영 점 이삼육 구간까지 눌리고 육십육 케이에서 상승하는 시나리오, 이게 두 번째 시나리오. 그 다음에 여기 최고점에서부터 어때요? 하단 상승 채널을, 상승 채널의 하단선을 벗어난 후에, 벗어난 후에 영 점 삼팔이 구간, 영 점 삼팔이 구간 대략적으로 육십사 케이까지 눌리고 올라가는 시나리오. 이 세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 복귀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지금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현재 상승 채널을 하방으로 벗어나면 영 점 이삼육 구간 또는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눌릴 수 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 말을 요약을 해보면 상승, 상승 채널 벗어나면 하락 나오고 대략적으로 어디까지 눌릴 수 있다? 대략적으로 육십육 케이까지 눌리거나 또는 대략적으로 육십사 점 칠 케이까지 눌릴, 눌릴, 눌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 말 요약해보자면 한국말로 쉽게 풀어내면요. 지금 상, 상승 채널을 따라서 상승 채널 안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상승 채널을 어디로 벗어나면 하방으로 벗어나면 어느 정도 큰 하락이 나오고 육십육 케이까지 눌리거나 육만 사천칠백까지 눌릴 수 있다. 뭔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지금 상승 채널 안에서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움직이고 있는데 얘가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옆으로 기다가 옆으로 기어서 상승 채널 하단선을 하방으로 이탈하게 되는 경우에 되는 경우에 육만 육천까지 눌리거나 육만 육천백칠십칠까지 눌리거나 그리고 올라가거나 상승을 하거나 또는 여기서부터 육만 사천칠백구십이까지 눌리고 올라가는 경우에서 지금 보입니다 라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기서도 똑같이 제가 좀 연결해보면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시면 어때요? 여기서도 지지라인 나오죠? 지지라인 나오죠? 지지라인 나옵니다. 그리고 대략적으로 여기가 저항라인 나오고 저항라인 나오고 대략적으로, 그죠? 근데 이거를 조금 그냥 이런 식으로 연결해 볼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게 더 낫겠네요. 예, 이런 식으로 좀 연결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게 좋겠어요. 그러면 여기가 첫 번째 지지라인, 두 번째 지지라인, 세 번째 지지라인, 그리고 네 번째 때 뚫렸습니다. 사 다시 오 법칙에 의해서 대략적으로 상승 채널 네 번째 뚫렸어요. 보시면은 첫 번째 저항라인, 두 번째 저항라인, 여기가 거의 통틀어서 묶어가지고 여기가 세 번째 저항라인. 그리고 나서 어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가 결론적으로 어때요? 고점을 찍고 옆으로 기다가 어때요? 네 번째 때, 네 번째 때 상승 채널 하단선을 상승 채널에 하단선을 하방으로 하방으로 벗어나니까 어느 정도 큰 하락이 조정이 나왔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삼십 분 차트로 이백일선 밑으로 이런 식으로 크게 뚫릴 때, 삼십 분 차트로 이백일선 밑으로 이렇게 크게 뚫릴 때 뭘 해야 된다? 여러분들은 주의하셔라. 삼십 분 차트 이백일선 밑으로 이렇게 크게 뚫릴 때 주의해라. 그러면은 조정이 올 수 있다. 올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삼십 분 차트, 삼십, 삼십 분 차트 이백일선이 대략적으로 여기 있죠. 대략적으로 현재 육만 육천삼백삼십, 육만 육천삼백삼십 밑으로 떨어질 경우에는, 비트코인 주가가 육만 육천삼백삼십 밑으로 떨어질 경우에는 큰 하락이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거는 이백일선, 삼십 분 봉 이백일선이 항상 실시간마다 업데이트가 되니까 바뀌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설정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략적으로 여기 구간. 네. 그래서 육만 육천삼백 부근에 설정됨. 그래서 삼십 분 차트 이백일선 대략적으로 육만 육천삼백 부근 밑으로 비트코인 주가가 떨어질 경우 큰 하락 예상이 된다. 이렇게까지 여러분들한테 풀어드려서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기준점을 잡아드리는 거예요. 삼십 분 차트 이백일선 대략적으로 육만 육천삼백 밑으로 비트코인 주가가 떨어진다면, 떨어질 경우에는 큰 하락이 대략적으로 나올 수 있다. 큰 하락이 대략적으로 나올 수 있다. 대략적으로 육만 육천백칠십칠 또는 육만 사천칠백구십이 라인까지 떨어질 수 있다. 근데 이 삼십 분 차트 이백일선 보다 더 빠르게 하락 시그널을 얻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뭐예요? 대략적으로 이 상승 채널, 이 상승 채널의 하단선을 하방으로 이탈하는 걸 봤을 때, 봤을 때 여러분들이 더 빠르게 하락 시그널을 캐치할 수 있다. 캐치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락 시그널이 대략적으로 제가 생각하기엔 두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있다. 하락 시그널 두 가지. 뭐예요? 첫 번째는 상승 채널 하단선 이탈, 이탈할 때 하단선 하방으로 이탈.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삼십 분 차트 이백일선 하방으로 이탈. 그래서 가격적으로는 삼십 분 차트 이백일선 현재 시월 십팔일 오전 아홉 시 칠 분 기준으로 육만 육천삼백 부근 설정입니다. 설정.
육만 육천삼백 부근에 삼십 분 차트 이백이선이 지금 설정이 되어 있다. 그래서 하락 시그널 두 가지를 보시면은 큰 하락을 피하거나 아니면 큰 하락이 올 거를 여러분들 미리 알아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시그널은 뭐예요? 상승 채널의 하단선을 하방으로 이탈할 때, 그리고 삼십 분 차트 이백이선을 하방으로 이탈, 이탈할 때. 그래서 어때요? 삼십 분, 삼십 분 차트 봤을 때 하단선을 하방으로 이탈할 때, 이게 첫 번째 경우의 수고요. 대략적으로 삼십 분 차트 이백이선 하방으로 밑으로 내려올 때 그때 큰 하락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여기서도 어때요? 상승 채널의 하방으로 이탈하고 그 다음에 삼십 분 차트 이백이선 하방으로 이탈하니까 큰 하락이 나왔죠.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서도 대략적으로 어때요? 어, 고점이 나오고 삼십 분 차트 이백이선을, 이백이선을 하방으로 크게 이탈하니까 어때요? 큰, 매우 큰 하락이 나왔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은 삼십 분 차트 고점이 있는데 이백이선, 이 보라색 이백이선을 하방으로 뚫리니까 큰 하락이 나왔다. 그래서 하나의 기준점을 여-, 여러분들 세워드리는 겁니다. 삼십 분 차트 이백이선, 이백이선을 하방으로, 하방으로 밑으로 돌파하고 비트코인 주가가 이 삼십, 삼십 분 차트 이백이선 밑에, 밑에 놓이고 있을 때 그때 큰 하락을 여러분들이 조심하셔라. 큰 하락을 조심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하락 시그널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큰 하락이 나오는지 그것까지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큰 하락이 나온다, 큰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육만 육천백칠십칠까지 떨어지거나 떨어지고 상승을 해주거나 대략적으로 아니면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눌리고 큰 상승이 나온다. 근데 대략적으로 통상적으로 영 점 이삼육 구간까지 눌리고 올라가는 건 이건 힘이 엄청 센 경우의 수고요. 얘가 만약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여기서부터 육십팔 케이, 그러니까 육십팔 케이부터 눌린다고 쳤을 때는 저는 통상적으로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눌리고 올라가는 경우의 수가 더 크다고 봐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그냥 스트레이트로 뚫어가지고 대략적으로 칠십 케이, 칠십 케이 이상 비트코인 주가를 올려주거나, 이게 첫 번째 경우의 수고, 이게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고 했을 경우에는 영 점 이삼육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기보다는 대략적으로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오고 나서 반등이, 반등이 크게 나오는 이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제일 크지 않나. 그래서 여기서부터 스트레이트 올려, 올려주는 경우의 수 첫 번째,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눌리고 올려주는 경우의 수 두, 두 번째. 그래서 이 첫 번째 또는 두 번째 시나리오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나리오는 뭐예요? 그냥 올려주는 경우의 수, 상방으로 올라가는 경우의 수. 두 번째는 한번 눌리고 올라가는 경우의 수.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첫 번째는 그냥 조정이, 조정 없이 그냥 올려주는 경우의 수, 두 번째 경우의 수는 한마디로 조정이 있습니다. 조정이 있고 한번 눌리고 올라가는 경우의 수, 이렇게. 그래서 그냥 올려주냐, 한번 눌리고 올려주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큰 상승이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선물 시장이 돌아가려면 롱 포지션을 어느 정도 청산시켜야겠죠. 선물 롱 포지션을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청산시키려면 대략적으로 삼팔이 구간, 대략적으로 육만 사천칠백까지는 눌리지 않을까, 육십사 점 칠 케이까지는 눌리지 않을까, 그리고 올려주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조정이 찾아오는 경우에 그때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눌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비트코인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마친 걸로 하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차트를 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대략적으로 이건 뭐야? 어, 이, 아, 어. 이더리움, 이더리움 차트 분석 좀 가져왔거든요. 그럼 제가 봤을 때 대략적으로 현재 이더리움은 어때요? 삼십사 시간 차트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 안에 있다고 봤잖아요. 삼각수렴 안에 있고, 지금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저항을 맞고, 통상적으로 어때요? 얘가 이런 식으로 수렴하면서 이제는 하방으로 깊게 떨어질 차례인데 지금 이더리움이 되게 잘 버팁니다. 여기서부터 한번 받아주고 올려줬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 받아주고 여기서 다시 한번 올려주려고 하는 그림 같아요. 그래서 현재 지지라인을 보면 여기서 바닥, 여기서 바닥, 그리고 만약에 얘가 여기서 닿으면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크게 올려 쳐줄 수 있다. 왜냐하면 여기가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고, 여기가 첫 번째 지지가 나왔고 두 번째 지지가 나왔고, 그 다음에 얘가 옆으로 기다가 여기 닿으면, 빨간색 선 닿으면 세 번째 지지라인이 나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크게 올릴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한테 항상 얘기하지만 사 다시 오 법칙에 의해서 네 번째 지지라인 또는 네 번째 저항라인, 다섯 번째 지지라인 또는 다섯 번째 저항라인이 출현을 하면 그때는 저항라인이든 지지라인이든 뚫릴 확률이 크다고 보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얘가 만약에 닿으면 세 번째니까 조금 안전하지 않을까. 그래서 세 번째 닿고 다시 한번 크게 올려주는, 그래서 이 삼각수렴, 삼각수렴을 벗어나서 다시 한번 크게 올려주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죠. 알트코인, 이더리움, 이더리움 차트 봤을 때 알트코인 가격이 오르는 경우는 뭐예요? 이더리움 가격이 오를 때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 크게 착각할 수 있는데, 불장 때는 비트코인 가격이 오른다고 알트코인 가격이 오르지 않습니다. 왜냐? 이유는 뭐예요? 모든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쏠려서 비트코인 혼자 혼자 비트코인 dominance를 올리면서 혼자만 독주함. 이런 경우의 수가 흔해요. 그래서 이게 막 비트코인 흡성대법이라고 막 그러잖아요. 흡성대법. 왜냐? 어, 비트코인 가격은 엄청나게 올라. 근데 내가 지금 투자한 알트코인은 하나도 안 오르고 오히려 떨어져. 왜? 그 이유가 뭘까? 모든 유동성, 모든 자금의 유동성이 비트코인으로 쏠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으로 쏠리니까 비트코인 dominance가 엄청나게 올라요. 그러니까는 코인에 들어온 자금이 비트코인으로만 쏠리고 다른 알트코인으로는 돈이 유출이 되는 거죠. 돈이 빠져나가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오른다고 알트코인 가격이 오르지 않습니다. 당연히 비트코인 가격이 오른다고 알트코인 가격이 오를 수는 있죠. 근데 비트코인 불장 때는 비트코인 가격이 오른다고 여러분들 알트코인이 무조건 오르는 경우는 아니다. 그건 트, 틀린 경우다. 왜? 이유는 제가 설명해드렸죠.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쏠리고 여러분들이 알트코인, 투자한 알트코인은 어때요? 자본금이 유출이 된다고요. 어디로? 비트코인으로 쏠린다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은 주가는 올라가는데 여러분들이 투자한 알트코인 가격은 떨어질 수가 있다. 불장 때는. 그래서 불장 때는 어떤 차트를 보는 게 제일 중요하냐면 이더리움 차트를 보는 게 중요해요. 이더리움 차트가 오르면 여러분들 알트코인 가격도 오르고, 이더리움 차트가 꺾이면 여러분들 알트코인이 꺾일 확률이 매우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트코인 가격을 보고 싶다면, 추세를 보고 싶다면 비트코인보다는 불장 때는 이더리움 차트를 보세요. 그래서 현재 이더리움 차트는 현재 삼각수렴 안에 있고, 이 삼각수렴을 상방으로 돌파해야 그래야 엄청난 큰 상승이 나올 것 같아요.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삼각수렴, 이더리움 이 삼각수렴이 언제 벗어나냐, 언제 상방으로 벗어나냐 따라서 우리가 기다리는 대불장 그리고 큰 대폭등 그 사이클이 시작되기, 아니, 한마디로 시기가, 시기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더리움 이 삼각수렴을 상방으로 돌파하는 걸 기다리자. 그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알트코인 차트 분석인데, 오아시스랑 에이셔 차트 분석을 해드렸거든요. 해달라고 해서 제가 참 봤어요. 근데 둘 다 신생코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신생코인은 데이터가 적고 역사가 짧기 때문에 분석할 게 없다.
분석할 게 전혀 없어요, 진짜로. 그래도 오아시스 코인, 오아시스 코인을 날봉으로 본다면 그나마 얘는 오아시스 코인은 빗썸에 있고요. 빗썸 차트를 분석을 해봤는데 오아시스 코인은 그래도 그래도 이십삼 년도 이번 불장 사이클의 일 파, 일 파 상승을 겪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오아시스 차트, 빗썸 차트고요. 날봉 차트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이십일 날 저점이 나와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십삼일 날 최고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가 최고점이 나오고 나서 눌리고 최고점을 뚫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일 파, 이 일 파의 상승을 대략적으로 기간을 어떻게 세팅했냐? 최저점 시월 이십일, 그 다음에 최고점 이월 십삼일, 이렇게 저는 일 파, 한 파동의 불장 사이클에 이거를 저는 일 파 상승을 봤습니다. 일 파 상승을 봤고, 제가 오아시스 차트를 좋지 않다고 보는 이유 중 하나가 일 파 상승의 바닥 부분을, 일 파 상승의 바닥 부분을, 부분이 지금 현재 어때요? 뚫리고, 뚫리고 더 밑으로, 더 밑으로 지금 위치해 있어요, 바닥이. 그래서 되도록 정상적인 차트, 좋은 차트는 뭐예요? 이런 식으로 피, 엘리엇 파동식으로 일 파가 나오고 이 파 눌려요. 삼 파가 크게 나오고 사 파가 눌려요. 그 다음에 오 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파동이, 파동이 이제 끝납니다. 날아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그 수를 보면 여기 어때? 바닥이, 여기 바닥이, 바닥이, 바닥이 계속 올라가요. 바닥이 올라간다고요. 엘리엇 파동 보면은 일, 이, 삼, 사, 오면 이 바닥 부분이, 여기 바닥 부분이, 여기 바닥 부분이 어때요? 상승을 계속 해줍니다. 상승을 계속 해줘요. 그래서 어때요? 이런 식으로 상승 채널, 그리고 고점도, 고점도, 고점도 올라가요. 올라가는 형, 형태가 돼요. 올라가는 형태가 된다고요. 그래서 상승 채널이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상승 채널 그려지는데 지금 보면은 어때요? 얘가 저점이 내려갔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때요? 이렇게 하락 채널이 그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아시스 차트는 대체적으로 기술적인 차트 분석으로 봤을 땐 좋지 않다. 좋지 않지만 그래도 현재 어때요? 고점 저항 라인, 고점 저항 라인 잡아드릴게요. 고점 저항 라인 하나, 둘, 세 개. 날봉으로 세 개 이으면 이 빨간색 고점 저항 라인 세팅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날봉 이백이선이 대략적으로 여기 부분에 있다. 그래서 보시면은 오아시스 차트는 좀 특이하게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칠일 날 바닥이 나왔어요. 원래는 팔월 대다수 차트는 팔월 오일 날 바닥이 나오거든요. 근데 오아시스 차트는 팔월 칠일 날 바닥이 나왔다.
그리고 나서 큰 상승이 한번 나오고 나오고 다시 한번 현재 크게 떨어져서 지금 이제 두 번째 바닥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현재 이백일선 밑에 있을 때 여기가, 여기가 현재 바닥 부근이라는 거 아시고요. 아시고, 그리고 조금 위험한 경우에서는 뭐냐? 첫 번째 여기가 지지라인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 매물대, 여기 매물대가 있죠. 여기 매물대가 있으니까 어때요? 여기서 세력들이 매물대 받아주고 크게 올렸죠. 그래서 떨어져도 대략적으로 이 구간이 바닥 구간으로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무서운 경우의 수를 하나 말씀드리자면, 여기가 바닥이죠. 여기 바닥이에요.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눌리고, 얘가 여기서부터 크게 올라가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눌리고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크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바닥이 갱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점만, 이 점만 좀 조심한다면 당연히 저점이 현재 지금 올라갔으니까 이런 식으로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그리고 고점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형태가 돼서 결국에는 이 저항 라인 뚫고 이백일선 뚫고 큰 상승이 나와야만 오아시스 차트는 아, 훨훨 날아갈 수 있다라고 볼, 볼 것 같아요. 근데 오아시스 차트 중에 좀 걸리는 게, 아, 이 저점이, 저점이 일 파의 저점을 뚫고 내려왔다는 게 이게 좀 좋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 오아시스 차트 여기서 차트 분석 마칠게요. 그리고 에이셔, 에이티에이치라는 에이셔 차트 분석을 해봤는데 이거는 완전 신생 코인이 더만요. 완전 신생 코인이에요. 그래서 뭐 차트 분석을 할 게 없습니다. 차트 분석 할 게 없고 그냥 여기가 바닥 부근, 그죠? 그리고 여기서 날봉, 여기서 어느 정도 큰 상승 나왔죠? 그럼 여기가 바닥 부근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항 맞고 어때요? 몸통으로 마감을 했죠? 그럼 보시면은 제가 생각하는 지지라인은 칠십일 점 구, 여기가 지지라인 나오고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눌려도 칠십이 점 구까지 내려오고 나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지지라인은 육십팔 점 구, 여기가 두 번째 지지라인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지지라인, 두 번째 지지라인, 그 다음에 여기가 마지막 바닥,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좋은 차트로 흘러갈 거면 이런 식으로 눌리고 눌리고 여기서부터 크게 뚫고 올라가는 경우의 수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고점과 고점을 이은 고점 저항 라인을 일단은 얘가 넘어줘야 된다. 그래야 아이셔 에이티에이치 코인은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바닥 부근, 이 바닥 부근에서 바닥 작용을 해, 해주는지, 바닥 작용을 해주는지부터 보시고, 빨간색 선 고점과 고점에 의한 고점 저항 라인을 넘었을 때 그때 큰 상승이 나온다. 정확히 딱 이 정도까지 차트 분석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데이터가 너무 없다. 그래서 차트 분석 여기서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비트코인 차트 분석 해드렸고요. 이더리움 차트 현재 어떤 상황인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 차트 분석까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짧고 굵게 영상 찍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십팔 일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입니다. 감사합니다.